안녕하세요. 이곳은 과거로 시간을 되돌려주는 타임머신 가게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끼는 거 한 가지와 시간을 바뀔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레다님. 과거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왜 왕따를 당하게 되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레다님, 제가 과거로 보내드리면 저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집에 햄스터, 햄찌라고 키우시죠? 햄찌를 저에게 주시면 타임머신을 태워드리겠습니다. 그럼 사건이 일어나기 전 2019년 7월 3일로 되돌아갑니다. 타임머신 탑승은 왕복이 아닌 편도만 제공이 되며 어떤 일이 있어도 다시 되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럼 3초 후 출발합니다. 3, 2, 1, 출발! 두 번째 손님 들어와 주세요. 유리님 안녕하세요. 과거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불나기 전으로 돌아가서 불이 안 나게 하고 싶다는 말씀이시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유리님, 예전에 저희 타임머신 가게에 방문 기록이 있으시네요. 그때 아끼는 것으로 휴대폰을 주기로 하셨는데 안 주셨네요. 이번 소원은 안타깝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으셨으니 들어드리기 어렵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유림님 보니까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저에게 그 인기를 넘겨주시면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그건 제가 알아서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인기를 가져가게 되면 더 이상 친구들은 유림님을 좋아하지 않게 될 겁니다. 자, 선택해주세요. 그럼 사건이 일어나기 전 2019년 8월 1일로 되돌아갑니다. 타임머신은 어떤 일이 있어도 다시 되돌아올 수 없습니다. 유림님의 인기는 과거로 도착하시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그럼 3초 후 출발합니다. 3, 2, 1, 출발!
자, 오늘 영업은 여기서 끝. 2명이나 받았더니 피곤하네. 아, 내일 다시 타임머신가게 열어야겠다. 이전 영상의 정답은 2번입니다. 2번이 6번이 시민이라고 말을 했죠. 오늘의 퀴즈! 유리미는 과거로 돌아가기 위해 무엇을 주었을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